예.
육십육 회가 참 돌아보면 내년에 딱 백 주년도 같이 맞이하고 참 어찌 보면 좋은 기수인데 아쉽네, 그죠?
그, 예. 지금 더 에스엔에스적으로 좀 알리고 했는데, 예, 예.
지금 육십구 회까지 들어왔다 아이가 동창회, 그죠?
예. 저는 참 그 형님 말에 동감하는 게 나는 육십오 회 선배님들이나 형님들이 참 고맙웠지. 왜냐하면 제가 이, 삼 년 전, 삼 년 전인가 육십팔 회 동창회 결성도 안 되고 했을 때 총동 모임에 나갔는데 그래도 육십오 회 고은배 형님도 계시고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행사 있을 때마다 내가 이제 갈, 나는 이제 부스도 없고 갈 데도 없고 천막도 없는데 형님들이 왜 천막도 없지?
신경을 많이 써줬지. 어. 어, 어. 회비 안 내면 처음에 빼비더라. 어, 맞다.
맨날 까대기나 치고 이러는데 이제 형님들이 불러가고 그래도 내, 나는 육십, 그때 육십오 회였지.
음.
육십오 회 부스에 앉아가지고 이제 술 반쯤 돼가지고 뭐 그때는 누가 선배고 누가 후배인지도 잘 서로 구분 못 하니까 뭐 같이 뭐 동기 대피고 뭐 그 아마 육십오 회 형님들이 내가 동기인 줄 아는 형님도 한 두 분 계실 겁니다.
같이 내려가는 게, 어.
<laughs> 그러니까 형님들한테 참 고마워요 진짜 그거는.
뭐, 뭐 있나? 우리도 뭐 너가 우리한테 배웠다 하지만 나도 육십사 회 선배님한테 배우고 육십삼 회 선배님 하는 거 보고
그러니까요.
맞다.
막 선배님들 하는 거 다 보고 하기 때문에 그걸 바라고 우리가 이제 이끌어주고
위에 다 선배들 보고 행기지.
예.
그냥 이래 되는 거지.
우리가 뭐 농담 삼아 얘기하지 않습니까? 남자 학교다 보니까 뭐, 뭐 학폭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학폭이라기보다는 선배님들이 규율이 사실상 좀 강했습니다.
음. 음.
저희들이.
이, 나 선배들 말 들어보니까 전통적으로 이, 이 용마고등학교 우리 마산상고가 이는 좀 규율이 좀 강하고 이, 그, 그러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끈끈하게 선후배 관계가 어서 돈독했다 하더라고.
예. 예.
어? 내가 왜 결혼했던 생각이 안 나지?
교련.
필승이었나?
<laughs>
어씨, 나는 왜 교, 결혼했던 생각이, 아, 구호가 생각이 안 나요.
설마 저 뭐, 저, 저 다른 고등학교 뭐 성실 이런 거 배운 거
결혼했던 건 생각이 나.
아,
아유,
아니지?
한자
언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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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.
<laughs>
우리는, 우리 때.
저희 기수가 조금 그래도 한 사람을 마, 만들어 놨으니까 지금 모재욱이라는 장사가 지금 뭐 창원시 이제 감독을 하고 있고, 그리고 경남대 감독을
감독. 어.
어, 어, 그렇지.
하면서 많은 친구들을 또 배출을 하는 그런 또 기염을 또 하다 보니까 뭐 용마고 하면 자랑할 수 있는 게 사실상은 뭐 야구도 있지만 씨름, 예,
야구 씨름.
어.
씨름은 뭐 전통적으로 그, 예, 이만기 선배 위에 뭐, 뭐 지현모 선배들부터 뭐 그 위에 뭐 우리 털보 이중담 선배 비롯하셔서 뭐 다들 뭐 고생하셨지.
이만기 선배하고 뭐, 어, 강호동 선배. 어. 특히 강호동 선배 같은 경우에는 막 맨날 운동장 뛰고 보니까 막 이, 이거 저, 저
<laughs>
고, 고무호수,
고무 그거 해가지고 맨날 흙
고무,
타이어, 타이어, 철봉에
땡기고, 어.
예.
묶어갖고.
<laughs> 아, 행 같은 경우는 직접 사실상 강호동 선배를 보고,
참 열심히 하시더만은. 봤지, 우리는. 어, 많이 봤지, 우리는. 그리고 그, 그때 고등학교 때 우승해가지고, 전국대 우승해 또 단상에 가가지고 트로피도 또 들고, 우리,
예. 아,
그 삼 학년, 삼 학년 때 천하장사를 했잖아.
우리 학교 전체 모아놓고, 어, 많이 했지. 많이 봤지, 우리는.
그러니까요. 이 고등학생이 천하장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
아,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천하장사했어요.
최연소로 아마
음.
해필 또 이만기 선배한테 이기 시킨데.
그,
<laughs> 선배를 이기.
그래, 예, 청춘 어람이지 어떻게 보면.
아니.
예.
그 유명한 깝치지 마라 일단.
아.
<laughs> 예, 그런 거 보면 뭐 우리 원백님도 뭐 학교 다닐 때 잘 하셨기 때문에 지금 또 잘 돼 계시는 거고.
내가 그거는 정말 장담할 수 있다.
<laughs> 그리고 이제
그 원배는 성공해야 되겠다, 그러면. 학부에 안 오겠네.
형님은 형님 그러면 뭐 연예인으로 가 있어 이게. <laughs>
올해 올해 그 트롯 하는데 한번 나가보시지 형님.
어.
안 아끼다.
내가 한 이백 표는 내가 에이알에스로 내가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.
야, 지금 이제 카메라 돌아갈게네.
예.
야, 내, 내가, 내가, 어, 번외, 번외아가 몇 명이 있기 때문에 그거 절대 안 된다, 나는.
아, 그래. 아, 그렇구나.
<laughs> 백년에
용마.
천년에.
용마고 화이팅!